잠깐! 김장하고 남아서 베란다에 둔 그 생강, 혹시 물러지거나 곰팡이가 피었습니까? 비싼 건데 아깝다 하면서 썩은 부분만 칼로 쓱 도려내고 생강차 끓여 드시려고요? 지금 당신은 간암 덩어리를 끓여서 온 가족에게 먹이는 중입니다. 썩은 생강에는 사프롤이라는 치명적인 독성 물질이 생깁니다. 이건 단순한 곰팡이가 아닙니다. 당신의 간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. 충격적인 건 이 사프롤은 물에 팔팔 끓여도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. 오히려 뜨거운 생강차 한 잔이 독약 한 사발이 되는 겁니다. 눈에 보이는 썩은 부위를 도려냈다고요? 소용없습니다. 이미 생강의 섬유질을 타고 독소가 전체로 쫙 퍼진 뒤니까요. 제발 생강 껍질이 약간이라도 물러졌거나 썩은 내가 난다면 1초도 고민하지 말고 통째로 쓰레기통에 던지십시오. 그게 당신의 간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. 생강은 한 번에 많이 사지 마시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사서 싱싱하게 드시는 게 보약입니다. 몸 덮이려다 암덩어리 키우지 마십시오. 제발 과감하게 버리세요. 재료의 본질을 꿰뚫어 보는 시간, 재료 본색이었습니다.